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그리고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지금 창세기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아담의 그 범죄함으로 인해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게 되고, 또 이제는 더 나아가서 온 인류가 다 타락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죄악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였다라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을, 딸들은 누구를 가리키는가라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의 견해가 있습니다. 이 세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 천사라라고 그렇게 많이 주관, 주장했고 또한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 세기 이후부터 성 어거스틴을 비롯해서 종교개혁주의자들, 종교개혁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이다라고 그렇게, 그렇게 주관, 주장하였고, 또 사람의 딸들은 가인의 후손이다라고 그렇게 주장하였습니다. 그것이 보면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내려, 내려오고 있고 지금까지 우리가 그렇게 지금 해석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여호와의 신앙을 이어받은 셋 계열의 경, 경건한 후손이고, 또 사람의 딸들은 어, 가인의 후손인, 후손인 불경건한 그러한 어, 자임을 우리가 어, 이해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셋의 후손들이 불경건한 가인의 후손이, 가인의 후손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아내로 삼아서 더욱더 타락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여서 그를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모습과 마치 흡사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이것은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하나님의 자녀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 치우치지 말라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우리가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셋의 후손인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인 후손의 그 여자, 여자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내, 자기 아내로 삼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삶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삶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주목하느냐, 이것은 참 중요한 부분들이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 믿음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해서 이 아름다움으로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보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좋은, 아름다운, 선, 선함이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열매를 보았을 때 느낀 것과 같은 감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와가 그 나무를 좋게 보이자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아들들도 사람의 딸들이 좋게 보이자 그녀를 아내로 삼았던 것입니다. 또 여기서 보고라는 그러한 단어는 단순히 보는 것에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주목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아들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어떠한 그러한 선한 마음, 거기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에 주목하고 있고 또한 세상의 아름다움, 그러한 것들을 주목하면서 나아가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점점 타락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말씀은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고 하면 우리가 오늘날 무엇을 보고 또한 무엇에 주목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과 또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느냐, 아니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과 세상의 것들에 주목하면서 내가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간, 살아가면 우리는 세상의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행복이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것들이 것들을 우리가 소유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는 그만큼 행복할 것이고, 세상의 것들이 만약에 나한테 사라지게 된다고 하면, 잃어버리게 된다고 하면 그만큼 우리는 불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주목하게 된다면 세상의 것들에 의해서 내 마음이 또 내 행복이 좌지우지되지 않고 거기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빌립보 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 그렇게 거하면서 나아가는 그 자들은 세상, 세상의 것들이 나에게 있든 없든 거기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어떤 믿음이라든지 우리의 행복이 흔들리지 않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그 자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자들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자족함을 우리가 배우고 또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참된 행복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아름다움과 이 세상의 행복, 행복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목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우리가 몸부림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어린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린 자녀, 자녀들이 무엇을 바라보면서 자라나느냐, 무엇을 주목하면서 자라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도 달라지게 됩니다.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과 세상의 쾌락들을 맛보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배 가운데로 인도해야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말씀을 묵상하도록 그렇게 권면해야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자녀들을 훈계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자라나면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의, 그들을 아내로 맞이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함을 상실하였듯이, 먼저 세상의 아름다움을 맛보게 된다면, 먼저 세상의 그 쾌락을 맛보게 된다면 하나님께로 돌이키기가 참 힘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또 내 자녀들이 세상의 아름다움과 쾌락을 맛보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달콤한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가 깨닫도록 그렇게 인도하면서 나아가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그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타락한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보다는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어, 죄라는 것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간역에서 벗어나는 것을 다 죄라고 합니다. 그 간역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그 모든 것들은 다 죄, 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뜻대로 내, 내가 좋아하는 대로 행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사기에서 잘 말씀하고 있는데 사사, 사사기의 핵심 구절도 사람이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였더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는 것, 거기서 돌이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노아 시대는 더욱더 타락하게 되었고 결국은 죄악이 간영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창조시에 불어넣어 주셨던 그 생기, 하나님의 그 영을 거두어 가셔서 심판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백이십 년이란 이 기간을, 기간은 무엇을 의미하느냐에 대해서 두 가지의 견해로 나뉘, 나뉘어집니다. 인간의 수명의 한계라는 그러한 견해와 또 하나는 대홍수 심판의 유예 기간이라는 그러한 견해입니다. 이 백이십 년이라는 이 기간이 인간 수명의 한계라는 그러한 정했다라고 그렇게 주, 견해, 정했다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초창기에 대다수 신학자들이 그러한 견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아 이후에 후손의 수명이 백이십 년이 넘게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오늘날에도 백이십 년이 넘게 살아, 살아, 사는 자들이 가끔씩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루터나 칼빈 등 종교개혁주의자들은 이것이 인간, 인간의 생명의 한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백이십 년은 대홍수 심판의 유예 기간이다라고 그렇게 주장하, 주장하였고, 그 견해가 오늘까지 우리에게 흘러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이 백성들이 이방 여인과 통혼함으로 인하여서 거룩함을 상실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였기에, 여기서 우상을 숭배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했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백이십 년 후에 심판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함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또 구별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구별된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주님의 순결한 신부로 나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이 택하신 백성들이 세상의 아름답고 쾌락한 것을 보면서 자기 마음대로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나아가자 더욱더 타락하고 부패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타락하고 부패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타락하고 부패되는 데 있어서 돌이켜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러한 세상 사람, 사람들을 보면서 하신 말씀이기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조차 타락하고 부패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제약, 제약이 온 세상에 가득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원래 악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믿지 않는 자들은 원래 부패하고 타락되면, 타락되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은 원래 죄를 지으면서 악하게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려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그렇게 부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우리를 최후의 보루로 그렇게 삼으셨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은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고 타락했기, 얼마나 타락했느냐 했기 때문에 멸망한 것이 아니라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당하였고 예루살렘도 의인 한 명이 없어서 멸망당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 여자를 아내로 삼았기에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타락하고 부패되었기 때문에 온 세상에 죄악이 가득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보루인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그 백성들조차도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노아 시대 가운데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조차 다 타락하고 부패한 것을 보면서 우리를 지으셨음을 한탄하고 근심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하나님께서 한탄하고 근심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 어, 그냥 인간적인 그러한 시각에서 그렇게 어, 얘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처럼 실수나 후회를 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말씀에 대해 말씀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단지 이것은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가지시는 하나님의 실망이나 아니면 안타까운 심정을 이제 인간의 그러한 말로 인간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안타, 한탄하거나 또 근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심히 좋았다라고 그렇게 칭찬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내 주위의 환경과 상황은 나의 믿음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 주위의 환경이 신앙생활 하기에 좋은 환경이든지 나쁜 환경이든지 각각의 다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면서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좋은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어버릴 수가 있고 또 나쁜 환경 가운데서도 신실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는 온 세상이 다 타락하였습니다. 노아의 주위에는 단 한 사람도 정직과 공의를 행하는 사람이 없었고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노아는 타락하거나 변질되지 않고 신실한 믿음을 소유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도 동일합니다. 사무엘의 어린 시기에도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였고 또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조차도 영적으로 무지하였고 어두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자라났습니다. 그러므로 내 주위의 환경 때문에 내 믿음이 이렇다라고 그렇게 변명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신앙은 다 나의 책임이 있는 것이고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왔느냐 거기에 따라서 어떠한 나쁜 환경 가운데 있더라도 내가 신실한 믿음을 소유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주위에 온 세상이 다 타락하였고 죄악이 가득하였지만 팔 절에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아는 어떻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을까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바로 그 다음 절에 구 절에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노아는 의를 행하기 위해서 몸부림친 자였고 상황이 정말 절박한 상황 가운데, 절박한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하게 행하기 위해서 노력하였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나아가기 위해서 그가 꾸준히 노력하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절대적인 그러한 기준에서 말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기준에서 비추어서 상대적인 그러한 상대적으로 봤었을 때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는 것입니다. 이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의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완전한 자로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몸부림쳤기 때문이고, 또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수십 년에 걸쳐서 이 노아는 산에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이 세상에 세상적으로 봤었을 때 합리적이지 않더라도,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나에게 손해가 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백 퍼센트 순종하면서 다 준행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그러므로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 그 가운데서도 이 노아는 팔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모두가 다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모두가 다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타락한 본성대로 그렇게 살아가더라도 그러나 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예배에 나올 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습관적으로 다 나올지라도 그러나 너는 예배 가운데 나올 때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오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오늘날 수많은 교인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너는 그러한 교인이 아니라 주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이 좋은 것이 좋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세상과 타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면서 나아가더라도, 그러나 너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며 준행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천국을 가볍게 여기고 천국을 하찮게 여기는, 여긴다 할지라도 그러나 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래서 천국에 가서 주님을 만나는 그것이 가장 소중함을 너는 깨닫고 이 세상 그 모든 것들보다 네 목숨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면서 나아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가치관과 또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떠나서 그렇게 변질되면서 나아가더라도 노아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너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고 너는 하나님의 신실한 그 말씀대로 준행하고 그럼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의인이요 완전한 자가 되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무너져 있는 곳곳들을 보수하면서 회복시키기를 원하고 계시고 오래 항폐되었던 이 땅을 회복시켜 나가기를 원하고, 원하기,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께 찾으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아들, 아들로서 우리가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나아가라라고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쫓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행복과 세상의 쾌락과 세상의 이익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고, 네 뜻대로 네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가, 네가 바로 최후의 보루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이 세상의 최후의 보루인 것처럼 내 상황과 내 환경이 어떻기 때문에 내가 타락하거나 내가 세상과 타협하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연약한 믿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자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심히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모두가 다 타락하고 모두가 다 신실한 주님의 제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러나 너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고 너는 노아처럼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자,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남은 이 두 달여 동안의 이 기간 가운데 좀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좀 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대로 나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많은 타락, 타락